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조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조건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했어도 죄를 짓지 않았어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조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조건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아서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는 하나님의 자녀, 기뻐하는 자, 어느 것도 내 기쁨 빼앗을 수 없어. 나는 하나님의 자녀, 기뻐하는 자, 어떤 상황에도 감사할 수 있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아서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엄마 아빠 사랑은 하나님 사랑을 닮았어요. 나를 위해 아낌없이 모든 것을 주는 사랑. 하나님 사랑, 엄마 아빠 사랑, 사랑 안에 쑥쑥쑥쑥 자라가요. 엄마 아빠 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엄마 아빠 사랑은 예수님 사랑을 닮았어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십자가의 그 사랑. 하나님 사랑, 엄마 아빠 사랑, 사랑 안에 쑥쑥쑥쑥 자라가요. 엄마 아빠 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오늘 배울 말씀은 어버이 주일, 주님 안에서 부모님께 순종해요예요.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에베소서 6장 1절 말씀. 어? 여긴 에베소 교회예요. 에베소 교회에 바울이 보낸 편지가 도착했네요. 어떤 이야기가 적혀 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셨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은 바로 주님 안에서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좋은 것을 주겠다고 약속하신 이 첫 계명을 지키면 이 땅에서 오래 잘 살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이 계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잘 전하겠습니다.
아주 오래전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지켜야 할 10가지 중요한 명령을 주셨어요. 그게 무엇인지 친구들 기억하나요? 맞아요. 10계명이에요. 10계명 중에 5번째 계명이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잘 듣고 지키면 오래 사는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 명령을 지키는 것은 특별히 상을 주실 만큼 아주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왜 이토록 중요할까요?
아고, 사랑스러워라. <laughs>
아, <laughs> 웃는 것 좀 봐. <laughs>
우리 엄마 아빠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소중한 선물이에요. 하나님은 부모님을 통해 나를 이 세상에 보내주셨어요.
자, 이거 먹자. <laughs> 골고루 먹고 건강해야지.
자자, 머리 말려보자. 추우면 감기 걸려.
<laughs>
엄마 아빠는 매일 밥도 차려주고 재워주고 더러워지지 않도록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내가 건강하게 살아가도록 항상 돌봐주고 지켜주세요. 부모님은 우리가 바르고 안전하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규칙도 알려주세요. 찾길을 건널 때 안전하게 건너는 방법, 집으로 돌아오면 손을 깨끗하게 씻는 방법 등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알려주시고 위험한 것을 하지 않도록 가르쳐주세요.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나는 안전해요.
하나야, 하나님이 너를 정말 많이 사랑하신단다.
엄마는요? 엄마는 하나 안 사랑해요?
<laughs> 아니지. 엄마 아빠도 하나를 너무 사랑하지만 더 큰 사랑으로 우리 하나를 지키고 보호하시고 좋은 곳으로 인도하신단다. <laughs>
우리 엄마 아빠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고 가르쳐주세요. 나에게 좋은 것을 아낌없이 주시고 늘 하나님 말씀을 들려주시고 저를 위해 기도해주세요. 또 주일에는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손잡고 교회에 함께 가요.
친구들, 사랑하는 부모님을 하나님께서 만나게 해주셨어요. 하나님은 부모님을 공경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친구들을 보고 기뻐하세요. 우리 모두 감사와 순종의 마음으로 부모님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친구들이 되어요.
친구들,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지금부터 복습 퀴즈를 풀어볼 거예요. 잘 듣고 정답을 맞춰보아요. 첫 번째 퀴즈. 주님 안에서 부모님을 공경하면 어떤 복을 주신다고 하셨나요? 정답은 이 땅에서 오래 잘 사는 복입니다. 두 번째 퀴즈. 우리를 지켜주시고 돌봐주시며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는 분은 누구인가요? 정답은 부모님입니다. 세 번째 퀴즈. 예수님은 어릴 적부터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며 자라셨어요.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O입니다. 모두 모두 참 잘했어요. 샬롬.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